현재 오 년째 용달차와 함께 전국을 누비는 사람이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화물기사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특별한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그의 눈에는 보이지 않아야 할 것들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늘끝 인생에서는 오랜 시간 봉제 공장을 운영했다가 직업을 바꾼 김기철 씨 사연입니다. 귀신을 보는 능력이 생긴 그가 궁금하신가요? 사연 시작하기 전 무료로 하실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기철 씨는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서울에서 작은 봉제 공장을 운영하는 평범한 사업자였습니다. 삼십여 년간 쌓아온 기술과 경험으로 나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여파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거래처에서 신상품 개발도 안 하고 직원들도 일이 없으니까 다른 데로 다 가버리고 삼십 년 넘게 해온 일인데 어떻게 포기하겠습니까? 끝까지 버텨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봉제업계 전체가 침체에 빠지면서 김 씨의 공장도 결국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름 모아놓은 돈으로 화물운송 자격증을 따고 중고 화물차를 구매한 뒤 생전 처음으로 용달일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화물차 운전을 시작한 김 씨에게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처음 삼 개월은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운전은 할 줄 알았지만 화물차로 생업을 꾸려나가는 건 완전히 다른 세계더라고요.
가장 큰 문제는 길을 잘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서울 시내도 제대로 모르는 상황에서 전국 어디든 가야 했으니까요. 내비게이션에 의존하면서 운전했는데 그것도 자주 틀리고 하루에 세네 시간씩 헤매는 일이 부지기수였습니다. 길을 잃어버릴 때마다 기름값은 더 들고 시간은 지체되고 고객들의 불만만 쌓여갔습니다.
서울에서 대전까지 가는 길인데 천안에서 길을 잃고 한 시간 넘게 헤맸던 적도 있어요. 그날은 유류비가 평소보다 삼만 원 정도 더 나왔습니다. 콜 잡는 것도 큰 문제였습니다. 콜 앱을 여러 개 깔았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겠고 좋은 콜은 다른 사람들이 다 먼저 잡아버리고 저는 항상 남은 것들만 건질 수 있었어요.
수익성이 떨어지는 일들만 맡게 되다 보니 경제적 어려움은 가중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일해도 순수익이 오륙만 원밖에 안 나오는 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기름값, 톨게이트비, 식비 빼고 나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차량 관리도 서툴렀습니다.
트럭 정비는 처음이라 언제 점검받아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한 번은 엔진 오일을 안 갈아서 엔진이 과열된 적도 있어요. 그때 수리비만 팔십만 원 나왔어요. 고객 응대도 쉽지 않았습니다. 고객들이 원하는 시간에 정확히 도착하지 못하면 바로 불만을 터뜨리시더라고요. 다른 기사는 이런 식으로 안 한다. 시간 약속을 왜 못 지키냐 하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상당했습니다. 밤에 집에 돌아와서도 내일 일이 있을까 걱정되고 콜 앱을 계속 확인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아내와의 갈등도 생겼습니다. 여보, 그렇게 힘들면 다른 일을 찾아보는 게 어때? 하고 말했지만 전 오히려 화냈습니다. 이거 하려고 차 사고 넘버 사고 한 게 얼만데? 해야지. 내 나이에 이거 아니면 뭘 해?
김 씨는 그때의 심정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아내 말이 틀린 건 아니었지만 이미 모든 걸 투자한 상황에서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차량 구입비에 영업용, 번호판 취득비까지 몇 천만 원이 들어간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은 계속되었습니다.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일해도 하루벌이가 십만 원도 안 되는 날이 많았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망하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
화물차 운전을 시작한 지 삼 개월쯤 지났을 때 김 씨의 인생을 바꿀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김천 휴게소에서의 첫 번째 만남이었습니다. 그날은 부산에서 서울로 돌아오는 중이었습니다.
밤 열 시쯤 김천 휴게소에 들렀는데 하루 종일 고생만 하고 수익은 거의 없어서 정말 우울했어요.
김 씨가 주차장에서 담배를 피우며 한숨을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가로등 아래 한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삼십 대 정도로 보였는데 슬프게 울고 있었고 무엇인가 사연이 있어 보였습니다.
김 씨는 그 여자가 걱정되어 다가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 혼자 울고 계시니까 무슨 일이 있나 싶어요. 혹시 도움이 필요한 건 아닌가 해서 가까이 가봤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 추운 날씨에 얇은 옷을 입고 있는데도 추워하는 기색이 없었거든요.
그때 그 여자가 김 씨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저씨, 저 좀 도와주세요.
하고 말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애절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세요? 하고 물어봤어요. 여자가 가까이 다가오면서 더욱 이상한 점들이 드러났습니다. 말은 하는데 입은 다물고 있었고 목소리는 분명히 들리는데 입술은 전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때 이 여자가 귀신이란 걸 알았습니다.
김 씨는 그 순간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전혀 무섭지는 않았고 보통 귀신이라고 하면 흰 속옷을 입고 피가 철철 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사람 같았거든요. 오히려 삼 개월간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아, 세상에 이런 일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그리고 그 여자의 표정이 너무 슬프고 애절해서 무서움보다는 측은한 마음이 더 컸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휴게소 소음도 안 들리고 마치 저와 그 여자만 있는 세상 같았어요.
여자는 자신이 누구인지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전에 이곳에서 사고로 죽었어요. 그런데 부모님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김 씨는 처음에는 꿈을 꾸는 것인지 의심했습니다. 삼 개월간 스트레스를 받아서 환각을 보는 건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대화가 너무 생생하고 구체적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자신의 사연을 자세히 들려주었습니다.
가족들과 크게 싸우고 집을 나온 상태에서 사고를 당했어요. 화해도 못하고 이렇게 되어버렸죠. 부모님께 제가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김 씨는 그 말을 들으면서 더욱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도 아내한테 화내고 집안 분위기 안 좋게 만든 게 미안했는데 이 여자도 화해할 기회 없이 죽었으니 얼마나 속상할까. 그리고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아저씨가 저를 도와주시면 저도 아저씨 오늘 돈 벌게 해드릴게요.
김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그 여자의 간절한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설마 진짜일까 싶었지만 여자의 표정이 너무 간절해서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지금 상황이 너무 절망적이었거든요. 삼 개월째 이렇게 힘들게 일해도 하루에 몇만 원밖에 못 벌고 아내와는 계속 다투고 정말 막막한 상황에서 누군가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본인 이름을 말하면서 부모님의 주소와 연락처를 알려주었습니다. 김천시에 살고 있고 아버지, 어머니 이름을 대면서 마지막으로 하지 못한 말을 꼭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김 씨는 모든 것을 수락하고 곧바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여자와의 대화를 마치고 차에 돌아온 김 씨의 휴대폰에 알림이 왔습니다. 김천에서 서울까지 이사짐 운송건이었는데 요금이 오십만 원이었습니다. 평소에 받던 일당의 몇 배가 되는 금액이었어요. 김 씨는 처음에는 잘못 입력된 건 아닌가 싶었습니다. 보통 김천 서울 구간이 이십만 원 정도인데 오십만 원이라니. 김 씨는 고객에게 바로 전화를 했습니다.
혹시 실수는 아닌가 싶어서 고객에게 확인 전화를 했는데 정말 오십만 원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급하게 이사해야 해서 필요하면 추가 요금까지 지불하겠다고 하시면서 이삿짐이 많아서 그런가 싶어 고객에게 재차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짐은 얼마 없다고 하더라고요. 더욱 신기한 것은 운송 경로였습니다. 김천시 시내를 거쳐서 서울로 가는 경로였는데 정확히 부모님이 사시는 지역을 지나가는 길이었습니다. 마치 그 여자가 길을 만들어준 것 같았어요.
김 씨는 바로 그날 화물을 싣기 전에 그 여자와 동승의 부모님을 찾아뵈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서 낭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따님을 만났는데 이런 식으로 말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혹시 따님이 계셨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부모님 표정이 확 어두워지시더라고요.
네, 몇 년 전에 사고로 죽었습니다.
김 씨는 그 여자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전했습니다.
따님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부모님께 정말 죄송하다고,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면서 그 여자의 구체적인 말들을 전해드렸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에는 어리둥절해 하셨습니다. 어떻게 그런 걸 아세요?
우리 딸을 아셨나요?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김천 휴게소에서 만났다고.
부모님은 김 씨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 딸이 정말 그런 말을 했나요? 정말로? 하시면서 계속 우시더라고요. 그리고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하시면서 어머니는 특히 감격해 하셨습니다.
딸이 마지막에 화내면서 나갈 때 같이 화낸 게 미안하고 너무 후회됐는데 딸 마음도 똑같았구나. 이제야 마음이 놓입니다. 하시면서 계속 우셨어요. 아버지도 눈물을 훔치며 말씀하셨습니다. 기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김 씨는 그 자리에서 삼십 분 정도 더 머물렀습니다.
부모님이 딸 생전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원래 착한 아이였는데 그날 유독 예민했다. 사실 우리도 너무 심하게 말했다 하시면서 서로 후회하고 계셨더라고요.
부모님은 김 씨에게 차라도 한잔하고 가라고 하셨습니다.
기사님, 차라도 한 잔 드시고 가세요. 우리 딸 은인인데.
화물 픽업 시간이 있어서 정중히 사양했습니다. 떠나면서 어머니가 김 씨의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사님 덕분에 딸과 화해할 수 있었어요. 이제 딸도 편히 쉴 수 있겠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김 씨가 차에 돌아왔을 때 그 여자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저씨, 정말 고마워요. 부모님께서 저를 용서해 주시는 걸 들을 수 있어서 이제 정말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여자 주변에 따뜻한 빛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갈 시간인가 봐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김 씨는 마지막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제 마음 편히 쉬세요. 부모님께서 정말 많이 사랑하고 계셔요. 하고 말했더니 그 여자가 고개를 깊이 숙이며 감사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밝은 빛에 쌓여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차 안이 갑자기 조용해지면서 따뜻한 바람이 한번 불어왔어요. 마지막 인사 같았습니다.
김 씨는 그 후 화물을 싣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운전하면서 계속 뿌듯한 마음이 들었어요. 오십만 원의 운송료도 받았지만 그보다 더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 여자 가족이 화해할 수 있게 도와준 것 같아서 정말 기뻤어요. 서울에 도착해서 화물을 내려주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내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어요. 처음에는 여보, 무슨 소리야? 정말 귀신을 봤다고? 하면서 안 믿더라고요. 하지만 오십만 원을 벌어온 걸 보고는 놀라면서 여보, 정말 신기한 일이네 하더라고요. 아내는 걱정도 많이 했습니다. 여보, 그런 일이 또 생기면 조심해야 해. 혹시 위험한 건 아니겠지? 하면서 안전을 당부하더라고요.
김 씨는 아내를 안심시켰습니다.
전혀 무섭지 않았어. 오히려 불쌍해서 도와주고 싶었어. 하고 말했더니 아내도 이해해 주더라고요.
그날 밤, 김 씨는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했습니다. 혹시 이런 일이 또 생길까? 다른 분들도 만나게 될까? 그렇다면 언제든지 기꺼이 도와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김 씨의 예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영동고속도로 문막휴게소에서였습니다.
강릉에다 화물을 내려주고 서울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저녁 아홉 시쯤 휴게소에 들렀는데 주차장에 한 남자분이 서 계시더라고요.
그 남자는 삼십 대 후반 정도로 보였고 작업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표정이 무척 화가 나 있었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있고 뭔가 억울하다는 듯이. 그런데 이상하게 이번에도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김 씨는 이제 이런 상황에 어느 정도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혹시 또 무슨 사연 있는 귀신인가 싶어서 다가갔습니다.
그 남자가 김 씨를 보더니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기사님, 잠깐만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하더라고요. 역시 입은 안 움직이는데 목소리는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하고 대답했더니 그분이 자기소개를 하시더라고요.
그는 김 씨에게 이정호라고 했습니다.
저는 삼 년 전에 이 근처에서 사고로 죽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죽은 게 너무 억울해서 못 떠나겠어요.
이정호 씨는 자신의 사연을 들려주었습니다. 안전하게 운전하고 있었는데 음주운전자가 추돌해서 즉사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돈으로 무마하고 가벼운 처벌만 받았어요. 제 가족들은 제대로 된 보상도 못 받았고요. 정말 억울합니다.
김 씨는 그의 억울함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정말 화가 날 만한 일이었어요. 선량하게 살던 사람이 음주운전자 때문에 억울하게 죽고 가해자는 돈으로 해결하고 저라도 억울했을 겁니다.
이정호 씨는 김 씨에게 특별한 부탁을 했습니다.
제가 죽은 그 지점을 지날 때마다 음주운전자들이 보여요. 그들을 막고 싶어요. 선생님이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김 씨는 그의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음주운전은 정말 나쁜 일이니까요. 이정호 씨 같은 피해자가 더 생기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놀랍게도 이정호 씨는 김 씨의 트럭에 타겠다고 했습니다.
같이 다니면서 위험한 운전자들을 찾아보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귀신을 태우고 다닌다는 게 좀 이상했지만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날부터 이정호 씨는 김 씨와 함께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조수석에 앉아 계시는데 다른 운전자들한테는 안 보이는 것 같았어요. 저한테만 보이고 말도 들렸거든요.
그의 능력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실제로 술을 마신 운전자를 집어내는 것이었습니다.
기사님, 저기 저 차 보세요. 운전자가 술 마셨습니다.
정말로 그 차가 비틀거리며 위험하게 운전하고 있었어요.
김 씨는 이정호 씨의 지시에 따라 일일이에 신고를 했습니다.
첫 번째 신고 후 삼십 분도 안 되어서 경찰이 그 차를 단속했다는 연락이 왔어요. 정말로 음주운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밤 한 번에 세 건의 음주운전을 적발하는데 도움을 줬습니다.
드디어 제가 할 일을 찾았습니다.
이정호 씨가 너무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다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음 날부터 갑자기 좋은 화물 주문들이 계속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삼십만 원씩 벌 수 있는 괜찮은 일들이 연달아 있었으니까요. 대박이었죠. 믿기 힘드시겠지만 그렇게 귀신과 같이 한 달을 화물차에 태우고 돌아다녔습니다.
이정호 씨와 함께 다닌 한 달 동안 김 씨의 수입은 크게 늘었습니다. 한 달 동안 총 칠백만 원 정도 벌었으며 평소보다 세 배 이상 많은 금액이었습니다. 김 씨는 이 씨가 도와준 덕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상황도 여러 번 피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 앞에 사고 나요. 속도 줄이세요.
딱 정말로 앞에서 접촉사고가 나더라고요. 덕분에 진짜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이정호 씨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기사님 덕분에 많은 음주운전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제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제 역할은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편히 쉬러 가겠습니다.
이정호 씨는 쉬러 가겠다는 말을 남긴 채 밝은 빛에 쌓여 사라졌습니다. 김 씨는 이정호 씨 덕분에 좋은 수익을 올렸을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영혼을 도울 수 있었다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평안한 표정으로 떠나셨어요. 이때부터 확신했습니다. 제가 이런 분들을 도와드리는 게 제 사명인 것 같다고.
그렇게 김 씨의 특별한 여정은 계속되었고 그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정호 씨가 떠난 지 몇 달 후 김 씨는 또 다른 특별한 만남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도 가평으로 가는 운송건이었습니다. 그날은 서울에서 가평까지 가구를 운송하는 일이었는데 산길이라 운전하기 좀 까다로웠습니다. 배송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일이 생겼습니다. 가평 외곽 산길을 달리던 중 갑자기 화물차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동이 완전히 꺼져버렸습니다. 아무리 시동을 걸어도 반응이 없었고 주변은 인적이 드문 곳이라 당장 도움을 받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김 씨가 차에서 내려 보닛을 열어보고 있을 때 뒤에서 아이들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서너 명의 아이들이 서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정도로 보이는 아이들이었는데 이상하게 부모나 어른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옷차림도 좀 옛날 스타일이었습니다.
아저씨, 뭐 하세요? 차가 고장났어요?
밝게 웃으면서 말하는데 역시 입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이제 이런 상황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아, 이 아이들도 그런 분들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른들과 달리 아이들은 정말 순수하고 밝았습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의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우리는 여름 캠프 가다가 사고를 당했어요. 그런데 아저씨 차 고장난 거 도와드릴 수 있어요.
한 아이가 엔진 쪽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기 선이 빠져 있어요. 다시 끼우면 될 것 같은데.
하고 정확한 부분을 가리켰습니다. 김 씨가 그 아이가 가리킨 부분을 보니 정말로 전선 하나가 빠져 있었습니다. 다시 연결하니까 시동이 바로 걸렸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큰 도움을 준 거였습니다. 아이들은 정말 기뻐했습니다. 와, 됐다, 됐다 하면서 손뼉을 치며 좋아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순수하고 예뻤습니다. 김 씨는 아이들에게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고마워, 아이들아. 너희 덕분에 큰일 날 뻔한 걸 해결했다. 하니까 아이들이 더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가평 지역 단골 고객이 생겼다는 거였습니다. 그 후로 가평 지역 운송일이 계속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평 쪽 일이 생겼습니다. 하루에 십오에서 이십만 원씩 벌 수 있는 괜찮은 일들이었습니다. 한 달 동안 가평 쪽 일로만 삼백오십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많은 수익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도와준 덕분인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가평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다시 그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요즘 자주 오시네요. 하면서 반겨주었습니다. 아이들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도와드린 게 도움이 됐나요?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정말 순수하고 착한 아이들이었습니다. 김 씨는 아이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너희들 덕분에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 고마워.
아이들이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후 며칠 뒤 아이들이 김 씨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아저씨, 우리 이제 가야 해요. 도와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뻤어요.
손을 흔들며 아이들은 하나씩 밝은 빛에 쌓여 사라져갔습니다. 아저씨도 조심히 다니세요. 하면서 웃으며 떠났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들이었습니다. 김 씨는 아이들 덕분에 좋은 수익을 올렸을 뿐만 아니라 순수한 마음에 감동받았습니다. 아이들은 정말 천사 같았습니다. 어른들과 달리 정말 순수하게 도움을 주고 싶어 했거든요. 이렇게 김 씨의 특별한 여정은 계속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서워했던 그 만남들이 이제는 따뜻한 동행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사명의 시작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김 씨가 경험하게 될 더욱 놀라운 만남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